자, 그림은 역사 만화의 한 장면이다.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거. 최충헌이 모의에 가담한 노비들을 모두 잡아들여 문초식. 너는 우리 집안의 노비이다. 내 너를 야박하게 대하지 않았는데 어찌 개경 뒷산에 노비를 모아놓고 난을 꾀하였느냐. 자, 이 만적이 열받아서 뭐라 합니까? 가! 이러고 있죠. 대신에 우리가 대답을 해주면 되겠습니다. 화를 내고 있어, 새끼가 이제. 가! 이러고 있단 말이야. 이 만적은 여러분 사노비예요, 외고노비예요? 사노비이자 솔고노비일 확률이 높죠. 뭐 확실하진 않지만. 그렇기 때문에 답은 3번이 돼야 되겠죠. 그러니까 4번은 해당되지 않아요. 이 문제는 이 그림이 좀 웃기기도 하지만 이거 이제 그거 의식하고 보면 웃기고, 나도 우연히 발견했어요. 예전에 보다가 오, 이거 이게 이렇게 되네. 뭔가 가! 뭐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런데 문제는 예, 아니 이게 이 사람이 최충헌의 사노비인 거니까 이쪽에 해당되기보다는 이쪽이 더 맞는 말이겠지. 3번. 다음.